아쿠도하고 루핸스 사용해 보니까 어떤 점이 좋으신 것 같아요?
일단 병이 없고요.
음.
작물 초기 때 생육이 조금 빠르고, 라거킹이라는 장, 약을 쳤었는데 그거 치고 나서는 이 하나하나 무게가 나가고 두꺼워지고 한 동의 박스 양도 늘어나고.
카니발은 자동차입니까? 여기 뭐 카니발 똑같아.
얘는 이제 <clears throat> 자동차가 아니라 이제 이 칼슘이 들어있는 영양제라고 보면 됩니다. 작물이 너무 잘 자란다 생각하면은 이것만 줘야 되고, 컨트롤킹만.
어, 컨트롤 네.
또 너무 안 자랐을 때는 이 라거킹을 주는데, 작물이 적당하게 자라고 있는데 내가 어떡할까? 이럴 때는 반반을 섞어서 주는 게 제일 안전합니다.
근대는 이제 국거리용으로 많이 나가고요.
네.
근데 데쳐서 쌈용으로 나가고.
음, 지금 그 한 박스가 몇 킬로예요?
사 킬로그램요.
사 킬로그램?
네.
사 킬로그램가 얼마 정도 가격이 나가죠?
지금 같은 경우는 오천 원에서 육천 원 사이 나와요.
한 박스에 오천 원, 육천 원?
네.
그럼 한 동에 지금 이게 몇 평이에요?
한 동에 백오십 평 잡는데 지금은 한 오십 개 정도?
오십 박스?
네.
아, 어우.
단단하죠. 근데 이제 단단하고 질기고 무게가 많이 나가죠. 아쿠도를 초반에 육모 키울 때, 모 키울 때도 저, 아쿠도를 써주고, 정식한 다음에도 아쿠도 써주고. 그런데 뿌리 발육이나 작물 상태가 좀 크는 게 좀 빨라요.
아,
초반에는 빠른데 지금 이상 기온 때문에 약간 저기 뭐야 수확량이 좀 적게 나오고 하죠.
어. 그전에는 아쿠도 쓰지 않을 때는 어, 어떠셨어요?
약간 뭐 한 일주일 정도? 정도는 뿌리 발육이 늦게 된다고 봐야죠. 그러니까 수확하는 시기도 느려지고. 작년에도 근대 했으면은 괜찮은데 작년에 상추를 했거든요. 근데 상추 했을 때는 아쿠도를 안 썼거든요. 근데 그때는 곰팡이병 같은 게 조금 있었어요.
음, 지금은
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근대는 곰팡이병이 지금 하나도 없어요.
아, 아쿠도하고 루핸스 사용해 보니까 어떤 점이 좋으신 것 같아요?
일단 병이 없고요.
음,
작물 초기 때 생육이 조금 빠르고, 이건 겨울 작물이다 보니까 겨울에, 겨울엔 또 생육이 빨라야 되고 수확을 빨리 해야 되니까 그런 점에서 한번 써봤더니 이제 효과가 있던 거, 있는 거죠.
음.
아버지도 아쿠도 루엔스를 혹시 사용하시나요?
사용 안 했어요.
아, 거기하고 여기하고 했을 때 차이점이 좀 있나요?
네.
뭐 그 병증이라든지 생육이라든지 봤을 때.
그쪽에는 제가 키운 모, 루엔스하고 아쿠도 쓴 약을 제가 그쪽으로 보냈거든요. 근데 아버지도 모를 키우고 있었어요. 근데 아버지는 사용을 안 했고, 근데 제가 갖다 준 모에서는 병이 하나도 없었는데 아버지가 키운 모에는 곰팡이병이 생기고 좀 버리고 하는 게 많았어요. 겨울에는 기온이 차가우니까 좀 천천히 올라오면서 살이 찌면서 올라오거든요. 근데 뭐 라거킹이라는 장, 약을 쳤었는데 그거 치고 나서는 이 하나하나 무게가 나가고 두꺼워지고 한 동의 박스 양도 늘어나고 그렇게 됐어요.
얼마나 더 증수가 되나요?
그러면 이 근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동에 정상적으로 키웠으면 한 백 개 정도 나오거든요. 근데 라거킹을 쳤을 경우에는 한 백이십 개, 백삼십 개 정도.
아, 한 이십, 삼십 퍼센트가 증수가 된다는 말씀이시네요.
네, 네. 근데 비대해지는 거는 확실하게 좀 또 비대해지는 것 같아요. 라거킹이.
그러면 라거킹을 어떻게 사용하셨어요?
그 라거킹을 십 일에 한 번씩 정량 천 배, 한 마리에 이십 씨씨 정도 넣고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.
한 마리 이십 씨씨?
네.
제가 오래 하니까 그전에는 이 사종 복비를 팔면서 이 잘못돼서 이제 물어주고 작물이 망가지고 이런 경우가 많았는데 한 이십 년 전부터는 그런 적이 없습니다.
아,
제가 이제 그 잘 관찰해 가지고 미리미리 방지를 많이 하기 때문에.
아, 요즘 그 가장 핫한 아이템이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?
아, 지금은 뭐 루엔스하고 아쿠도죠, 당연히.
어, 여기도 판매하고 있습니까?
네, 판매하고 있습니다.
어디 있습니까?
여기 있습니다.
아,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?
이게 이제 처음에는 루엔스를 제가 많이 팔았어요.
예.
근데 이제 이게, 에, 팔다가 이 다음에 아쿠도가 나왔어요. 그러니까 아쿠도하고 얘하고 섞어서 치니까 작물이 잘 자라면서 뿌리도 잘 내리고 이래서 이걸 많이 팔고 있습니다.
왜 잘 팔리고 있습니까? 아쿠도하고 루엔스가?
이게 이제 물론 그 농가들이 잘 되지 않으면 안 사가거든요.
아, 농사가 잘 안 되면
작물이 예, 잘 되기 때문에 여러 사람들이 자꾸만 옆집에 전파되고 전파되고 해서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.
그 아쿠도하고 루엔스를 어떻게 쓰면 농사가 잘 됩니까?
이 아쿠도 한 가지만 해도 잘 자라고 하지만은 식물은 뿌리를 잘 내려야 되기 때문에 루엔스를 같이 쓰면은 뿌리도 잘 내리고 이게 병도 억제하면서 또 이 잎이 두꺼워지고 또 색깔을 착색을 잘 내게 합니다. 그래서 두 가지를 섞어쓰면 좋습니다.
아, 그럼 일단은 그 아쿠도 루핸스 치면은 작물한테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.
그렇죠. 잘 자라기도 하지만은 병해를 굉장히 경감해 줍니다.
요즘 그 인산이 많아가지고 토양 오염도 많이 되고 한다는데.
그런 것도 이게 아쿠도를 치면은 이게 인산 분해를 도와주기 때문에 그 땅에 있는 인삼이 인산을 활용화시켜서 작물이 먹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.
아, 아쿠도가요?
네, 예.
아, 그, 그 뒤에 있는 것들은 뭡니까?
뒤에 있는 거는 이제 이거는 작물이 여름에는 너무 잘 자라서 문제가 될 때가 많아요. 이럴 때 이 컨트롤킹을 치면은 굉장히 억제를 잘해주고 색깔도 진하게 식물 색깔 그대로 나게 만들어줍니다.
아, 컨트롤킹이 그런 역할을 하는 겁니까?
네, 예.
저건 그럼 뭐 며칠 간격으로 쳐야 되는 겁니까?
보통 예, 작물에는 일주일 간격에 보통 치라고 하는데, 문제가 생기거나 너무 여름에 장마가 있어가지고 잘 자라는데 억제를 시켜야겠다 이럴 때는 한 사 일 정도나 오 일 정도에 한 번씩 줍니다.
어, 그렇게 치면은, 아, 그렇게 되면은 식물이 약간 억제되면서,
이게 오백 배 정도 타서. 예, 예, 예. 그러니까 이제 이 가채류, 만약에 뭐, 어, 오이, 토마토 이런 데는 마디가 짧게 나가면서 이게 잎이 두꺼워지거든요. 이 오이 같은 경우는 마디가 짧아야지 수량도 많이 나오고 작업도 이게 이 올라가면 또 내려야 되기 때문에 작업도 천천히 해도 되고 이런 효과가 있고, 이 오이가 어, 아주 잘 열리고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.
아, 그게 컨트롤킹이고.
네.
그 라거킹은 뭡니까?
이 라거킹은 요거는 비대를 하는 겁니다.
가운데 있어요.
비대. 작물이 잘 자라게 하는 거.
커지는 겁니까?
크기도 하고 자라기도 하고.
요, 요즘 같은 시기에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?
요새는 이, 이거를 이 주로 두 번을 친다면은 얘를 한 번 정도 치면 좋겠습니다.
아, 그렇게 치면은 요즘 같은 시, 그 겨울철에는 좋은 효과가 볼 수 있다.
네. 네, 예, 네.
카니발은 자동차입니까? 여기 뭐 카니발 똑같아.
얘는 이제 <clears throat> 자동차가 아니라 이제 이 칼슘이 들어있는 영양제라고 보면 됩니다.
농민들한테 한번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막 설명을 한번 해주시면.
이제 이것만 쳤을 경우, 예, 카니발은 그 이십 리터에 사십 씨씨를 넣어서 칩니다.
카니발.
그러니까 오백 배입니다.
네.
사십 씨씨를 쳐서 이게 엽면 살포를 할 때는 보통 하우스 한 동을 백오십 평 내지 이백 평인데 그게 이십 리터 통으로 농약 줄 때는 한 통으로 치는데 농약하고 같이 칠 때는 이거를 한 통으로 치지만은 이걸로 단독으로 칠 때는 한 두 말 정도, 그러니까 이십 리터를 두 개를 한 동에 치면은 효과가 좋습니다.
음.
간주하면 더 좋고, 간주를 못했을 경우.
음. 그렇게 카니발 사용하고.
네, 예, 예.
네.
그리고 이 라거킹이나 컨트리킹도 이거와 똑같은 방법으로 주는데, 어, 라거킹은 두 번 주면은 컨트리킹을 한 번 정도 주는데 똑같이 오백 배로. 그러니까 한 마리에 그 사십 리터, 이거 하나가 오백 리터 양입니다.
그러면은 따로따로 칩니까? 같이 섞어 칩니까?
이거는 이제 그때그때 봐서 작물은 이제 언제든지, 어, 여기 나온 해석 배수대로 주는 게 아니라 작물이 너무 잘 자란다 생각하면은 이것만 줘야 되고.
어,
Here we go.